반갑습니다. 중장기 종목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전선인데요. 대한전선이 지금 계속 여기에서 유지를 하고 있는 모양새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중 때까지는 거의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전체적으로 저는 괜찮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매수를 해가는 방법을 추천드리겠고요. 저는 일단은 지금 이 자리가 저는 나쁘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모아가시면은 저는 괜찮다고 판단이 됩니다. 투자자 함께 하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오늘 좀 사들였고요. 개인이 물량을 털었습니다. 기관에서 좀 털었고 투신에서 조금 사들였네요. 금융투자, 보험 다 털었는데 저는 지금 외국인이랑 개인이랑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물량을 왔다 갔다 하고서는 여기에서 주가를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지점을 깨지 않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씩 매수를 하게 되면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별다른 기사 없습니다. 어저께랑 똑같고요. 지금 저는 이 자리 나쁘지 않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음은 초록뱀미디어 보실게요. 초록뱀미디어 어저께 조금 떨궜는데 세게 떨궜어요. 그리고 오늘 조금 올려놓은 상황인데 그래도 아직까지 주가의 방향성은 잘 모르겠다. 지금 밑으로 더 하락할 가능성도 있고 여기 지금 갭 구간을 위로 아래로 메꾸긴 했지만 이 자리가 지금 좋은 자리는 아니다. 결국에는 조금 밑으로 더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 그때 조금씩 더 담으셔도 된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차트 흐름은 저는 매우 좋다고 생각해요. 매집하기 딱 좋은 차트다. 그러면 조금씩 분할 관점으로 매집을 하시면 제가 볼 땐 큰 성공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조금 끌고 가셔야 돼요. 길게 길게 보시면서 매집을 하셔야 됩니다. 투자자 함께 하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은 외국인이 좀 털었네요. 오늘 그 물량을 개인이 좀 받았고 기관, 투신, 금융투자가 털었어요. 근데 개인이 그렇게 세게 받지 않았는데 오늘 주가는 조금 올랐다. 그럼 위아래로 흔들다가 막판에 조금 올려놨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계속 여기에서 이 구간 안에서 주가는 계속 흐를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밑으로 떨어질 때 좀 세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철저하게 분할로 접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5시간 전에 나온 기사인데 버킷 스튜디오 초록뱀과 메타커머스 공동 설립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일단은 좋은 기사예요. 좋은 기사고 OTT 드라마랑 영화 제작 이런 거를 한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주가는 조금씩 우상향 패턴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전체적으로 이 구간을 뚫어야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을 못 뚫고 가면 여기에서 주가는 계속 흐르다가 위로 어떤 이슈 걸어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은 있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조금씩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저는 충분히 크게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종목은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 보시게 되면 어저께 조금 많이 떨궈놓고 오늘 그 물량을 다 소화했어요. 다시 소화하고 이 근방 안에서 계속 위아래로 흔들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거는 조금 240선을 뚫기 전에 매수를 하셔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계속 우상향 패턴을 그리다가 한번 쭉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240선 밑으로 여기까지만 보시고 대응하시면서 물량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있고요. 이 종목은 솔직히 몰빵 매수하시고 한 1, 2년 묻어 놓으셔도 돼요. 근데 저점에서 잡는 게 중요하니까 일단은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종목은 매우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좀 털었고요. 개인 조금 샀네요. 기관, 투신, 금융투자에서 조금 들어왔습니다. 연기금에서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이거는. 그러면 연기금에서 대량 거래를 하지 않으면 저는 주가는 그렇게 크게 빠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여기 이 라인이 저점 라인이다. 여기서 못 잡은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이 라인이 아직까지 저점 라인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조금씩 분할 관점으로 들어가시고 천천히 매수를 하시면 큰 수익이 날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한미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보시게 되면 주가를 살짝 올려놨어요. 이것도. 근데 여기 매물대까지 안 빠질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여기까지 빠지지 않고 여기서 다시 반등을 치는 모습을 그렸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위아래로 이렇게 흔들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많이 흔들지 않으니까 이 종목도 조금 세게 매수를 하셔도 돼요. 근데 일단 세게 매수하시게 되면 밑으로 하락을 세게 하는 경우들이 가끔 생겨요. 이런 종목은. 그래서 그때 대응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조금씩 물량을 분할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저는 나중에 1년만 묻어둬도 충분히 크게 올라간다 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수 타점이다 라고 판단이 돼요. 여기 위아래로 흔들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주가는 계속 여기에서 매집을 하는 단계다. 세력들도. 그러면 세력 매집할 때 같이 따라서 조금씩 매집을 하시면 저는 크게 먹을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외국인이 조금 털었네요. 개인도 털었고 기관 투신에서 그 물량을 받았습니다. 연기금 털었고요. 보험 털었고 기타 법인에서 그 물량을 받았네요. 전체적으로 물량을 얘네들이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주가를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충분히 매수 타점이 나온다 그리고 조금씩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제가 볼 때는 크게 수익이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기사가 새로운 게 없으면 뭐 네이버 뉴스 같은 거는 다 빼고 차트 분석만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시스템도 그렇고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별다른 기사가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카카오게임즈 보실게요. 카카오게임즈 오늘 조금 올렸다가 어저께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오늘 조금 올렸다가 다시 빠지면서 종가 기준으로 약 0.27%를 냈는데 요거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매수 타점을 조금 밑에 보세요. 밑에 보시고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치면 이 갭 구간을 어떻게 메꾸는지 보시고 그쯤에서 사셔도 되거든요, 매수를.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매수 타점이 조금 밑에다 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조금 밑으로 떨어질 때 여기 240선, 40선을 어떻게 터치하고 반등을 치는지까지 확인하신 다음에 그때 매수를 하셔도 늦지 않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분할 관점으로 천천히 매수를 하셔도 된다. 왜냐하면 급하게 올라가지 않아요. 위아래로 흔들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갈 때 얘네들이 올라갈 때 어떤 이슈 걸어가지고 이렇게 직진으로 날아가는 경우 빼고는 위아래로 계속 흔들면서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 타점이 계속 계속 나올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일단 저는 지금보다 조금 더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 그때까지 기다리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보시게 되면 외국인이 털었고요. 개인이 물량을 받았습니다. 기관, 투신, 금융투자, 보험에서 다 털었어요. 그러면 조금 더 빠진다는 소리예요. 사모에서 털고 연기금에서 털었어요. 기타 법인에서만 조금 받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개인만 계속 물량을 사들이고 있는 모양새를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밑에서 받아도 충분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갑자기 어떤 이슈 걸어가지고 위로 쭉 올라가는 거는 뭐 어쩔 수 없는데 그때 뭐 다시 어떻게든 자리 잡아가지고 매수를 하시면 되니까 지금 당장 급하지 않다. 조금 더 빠질 때까지 기다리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카카오게임즈도 별다른 기사 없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SK아이이테크놀로지입니다. 일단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반등을 좀 쳤죠. 여기서 위아래로 아마 반등을 계속 치면서 갈 거예요. 얘네들 이렇게 치면서 우상향 패턴으로 가거나 밑으로 조금씩 떨구면서 가거나, 그러면 여기 있는 매물대가 소화가 다 돼야지 올라갑니다. 얘들 여기 있는 매물대 소화 안 되면 만약에 어떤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직진으로 날아갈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매물대가 꽤 많거든요. 그러면 이 매물대가 소화가 돼야지 가요, 얘네들. 그러면 위아래로 흔들면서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을 분명히 길게 거칠 거예요, 얘네들. 그러면 조금씩 위로 밑으로 빠질 때, 밑으로 빠질 때마다 한 번씩 퉁, 퉁, 퉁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시면 저는 올라갈 때 이렇게 급상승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슈 걸려가지고 2차전지 모멘텀이기 때문에. 그러면 충분히 크게 수익이 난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반등 치다가 떨어질 때, 반등 치다 떨어질 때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투자자 함께 보실게요. 투자자 외국인이 털었고요. 개인이 그 물량을 조금 받았어요. 이 종목도 개인만 사들이고 있습니다. 개인만 계속 사들이고 있고, 연기금에서 오늘 조금 들어오고 기타 법인에서 조금 들어왔는데 뭐 많이 들어오진 않았고요. 계속 계속 개인만 사들이고 있는 상황이고 개인이 주가를 조금 끌어올렸다라고 판단이 되거든요. 근데 다시 주가는 조금씩 빠질 것이다. 결국에는 기관이랑 외국인이랑 다 사줘야지 여기 대형주들은 올라가요. 그러면 그때까지 조금 기다리셔도 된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기사 보실게요. 기사 보시게 되면 뭐 자연과 가장 친한 벗이 될 것, SK 탄소 감축 드림팀 뭐 이렇게 나오는데 찌라시 기사예요. 별 의미 없는 기사라서 패스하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위아래로 흔들 가능성이 있으니 조금씩 밑으로 떨어질 때마다 한 번씩 조금씩 담으시면 저는 수익을 크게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